물 앞에 가서 잘 던질 수 있는 포인트로 가서 낚시 밑밥을 풀고 가까운 데 일단 던져볼게요. 여기 너무 아닌 것 같고 다시. 어? 음, 그 물기, 물기가 빠진 줄 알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자, 포인트 잘 던졌습니다. 여기는 어떤지 한번 보세요. view가. 하나, 어? 여기는 뭔가 입질이 오는데요? 던지자마자? 자, 어? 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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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잡아볼까요? 입질이 왔어요. 와우! 바로 오네요? <laughs> 스팟! 야, 있네, 너. 아주 재밌네, 이거. <laughs> 아주 귀여운 스팟이 아니라 이게 sunfish라 그러더라고요. 선피쉬. 야, 여기 재밌네. 아유, 귀여운 놈. 봤죠? 넘겨야 되겠습니다. 어허, 재밌네. 자.